귀여워. 귀여워. 우리 맥스 귀여워. 우리 맥스는 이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말해도 안 들려. 맥스, 안 들려. 내 말이 안 들려. 세수하는 거야, 뭐야? 저기에다가 토해놔가지고 지금 엄마가 접어놨는데. 맥스! 맥스! 안 들려. <laughs> 어떻게 해야지 편하게 앉을 수 있을까? 어? 맥스! <laughs> 이제 들려. 어? 갖고 놀아요. 앉아야지. 그래. <laughs> 왜 거기 있어? 이리 와. 이리 와. 맥스 이리 와. 어, 이리 와. 저쪽에 앉아, 저쪽에. 저기 앉아. 알았어.